강원도 정선에 와서 그냥 갈 수 없는 이유가 바로 먹거리 때문입니다. 국내 최고의 5일장답게 시장 곳곳에는 관광객을 사로잡는 토속 음식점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정선에서만 맛볼 수 있는 강원도의 맛이 다양합니다. 골목 안쪽 제일 맛있는 집인 이름도 제일 맛집입니다. 이곳에서 콧등치기 국수와 모둠전을 먹었는데요. 강원도의 흔한 메밀로 만든 국수예요. 메밀가루로 만든 국수가 어찌나 탱탱하고 쫀쫀한지 먹으면 콧등을 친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다른 메밀면과는 다른 게 면발이 칼국수나 우동처럼 조금 굵은 게 특징입니다. 실제로 콧등을 칠 정도는 아니지만 후루룩 한 그릇 먹으면 허기가 차고 기운이 나는 맛입니다. 모둠전도 빼놓으면 아쉽죠. 모둠전은 보통 네 종류가 나옵니다. 녹두빈대떡과 수수부꾸미, 밀전병, 밀부침인데요. 어느 집에 가도 맛있고 양도 가격에 비해 푸짐합니다. 모양도 타원형으로 가지런히 담았습니다. 녹두빈대떡은 서울의 광장시장처럼 기름에 푹 튀긴 느낌이 아니고 고기도 조금 덜 들어갔습니다. 밀전병 안에 김치는 아삭하니 적당히 있고 맵기도 살짝 매운 정도입니다. 수수부꾸미는 전이라기보다 떡의 질감에 더 가깝습니다. 감칠맛이 나죠? 실제로는 더 맛나거든요. 정선의 맛은 사실 곤드레밥이 가장 유명합니다. 먹을 게 없던 시절 근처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곤드레를 쌀과 보리 등에 섞어 죽을 쓰면 가족이 배불리 먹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오랜 시간 지역의 끼니를 책임지던 곤드레는 시간이 흘러 오늘날 정선의 건강식 곤드레밥이 됐는데요. 큰 대접에 곤드레밥을 양껏 담아서 양념장을 넣어 썩썩 비벼 먹으면 향긋한 곤드레 향이 군침을 돌게 합니다. 쌉싸래한 맛과 함께 양념장의 단짠이 잘 어우러진 밥 한 술 뜨면 산해진미가 부럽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선에 오면 황기족발을 먹고 가야 합니다. 황기족발에는 8가지의 재료가 들어가는데 그중 맛을 좌우하는 것이 황기라고 합니다. 황기족발 특유의 향은 바로 생황기에서 나오는데요. 부들부들한 고깃살을 손으로 뜯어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